그래? 너 아는 사람이라고? 그럼 나 가면 잘해주지 않을까? 이런 식으로는 찾아가지 않으셨으면 합니다. 내가 딱 맞다고 생각하는 의사가 마침 지인이야. 건너 건너 알아. 너무 좋죠. 너무 좋죠. 근데 내가 아는 사람의 아는 사람의 아는 사람, 이거는 저는 아무런 도움이 안 되는 관계라고 생각을 해요. 안녕하세요. 성형외과 전문의 닥터로미예요. 오늘은 지인 소개. 근데 그게 수술한 환자가 지인인 게 아니고요. 그냥 진짜 아는 사람, 엄마의 친구가 뭐 성형외과 의사더라, 아니면은 뭐 나 대학교 동창이 성형외과 의사더라, 이렇게 그냥 아는 의사를 찾아가서 성형수술을 한다, 이거에 대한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해요. 충북 영동군에서 공중보건의 생활을 했었는데요. 지소 바로 앞에 매일같이 오시는 이제 할머니 중에 성함이 진짜 순이 할머니가 계셨는데, 혈압약을 드릴 때 항상 이제 실랑이를 해요. 뭐 혈압약을 딱 처방을 해드리면 다음 달에 이제 왔는데 혈압이 하나도 안 떨어졌어요. 왜 약 안 드셨어요? 안 먹었다는 거예요. 두 번 먹고 안 먹었대요. 왜 안 드셨어요? 내가 옆집 영희 엄마한테 들었는데 이거 한 번 먹으면 죽어야 끊는데 그래서 안 먹었어. 뭐 이런 얘기 하시거든요. 근데 그러면 이제 제가 설명을 하죠. 이거 죽어야 끊는 게 할머니가 나이를 먹었고 노화에 따라서 혈압이 높아지는 게 어쩔 수 없는 결과인데, 벤자민의 시간은 거꾸로 간다처럼 젊어지진 않으니까 결국 나이를 먹으면 혈압은 더 높아질 수밖에 없고 혈압약은 점점 더 강한 걸 쓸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그거를 이해를 못 하시고 옆집 아줌마가 큰일 난다, 죽을 때까지 먹어야 된다, 이런 얘기를 듣고는 이제 약을 끊어버리시는 걸 보고선, 아, 이게 참 전문가들이 대접을 못 받는 <laughs> 세상이구나, 이런 생각을 많이 했었거든요. 이것뿐만이 아니에요. 제가 이제 주변에 의사가 없어요. 저밖에. 뭐 사돈의 팔촌까지 다 해도 의사가 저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뭐 친척분들께서 이제 조금 큰 병이 생기시거나 하면 저한테 여쭤보시는 경우들이 좀 있어요. 대학병원에서 내시경 검사를 했는데 내시경 검사에 뭐가 나온 거예요. 그분은 그냥 단순히 내과 의사가 아니라 대학에서 소화기 내과 분과 전문의를 하고 그 관련된 진료만 아주 오랜 경력을 갖고 계신 교수님이 이제 이러이러하다고 설명을 해줬는데, 그게 거짓말인지 <laughs> 아닌지 알고 싶어서 이제 저한테 전화를 해서 물어보시거든요. 근데 일개 공중보건의를 좀 못 믿겠으니까 옆집 아줌마 말은 듣는다 쳐요. 근데 뭐 권위 있는 대학의 교수님 말도 약간 내가 그래도 개인적으로 아는 사람은 아니니까 혹시 성형외과 의사지만 얘가 그래도 나한테 더 정직하게 얘기해 주겠지 라는 이제 기대를 가지고 물어보시거든요. 저는 이렇게 이제 아는 사람 통해서 소개받으려고 하는 경향이 성형외과에 조금 더 많은 것 같다는 생각을 했어요. 왜냐하면 당장 내가 배가 아파요. 당장 내가 두통이 심해요. 그러면요, 이거는 아주 큰 병, 뭐 암이라거나 뭐 이런 게 아닌 다음에야 당장 내가 아프니까 우리 집 가까운데 내가 반복적인 치료를 하러 가기에 거리상, 비용상의 부담이 없는 병원을 찾게 되거든요. 반면에 성형수술은요, 언제나 준비돼 있어요. 항상 준비가 돼 있지만 급하지 않거든요. 언제든지 상의하고 고민하고 정보 소스를 듣고 내가 고민만 하다가 진짜 수술할 때는 서울을 가든지 강남을 가든지 아니면 아는 사람 누구 있다고 하면 거길 가든지 이러면서 오시는 경우들이 꽤 많아요. 제 생각에 그러면 이런 지인 의사를 왜 찾아가시냐, 크게는 뭐 세 가지 정도 이유가 있는 것 같아요. 첫 번째로는 그래도 잘해주겠지. 보통은 한 명 건너서 오는 경우거든요. 중간에 있는 사람, 아, 그 사람 얼굴 봐서라도 잘해주겠지. 그리고 두 번째로는 거짓말은 안 하겠지. 그러니까 뭐 나쁘게 말하면 사기는 안 쳐먹겠지. 바가지를 씌우지는 않겠지. 그리고 이제 세 번째, 깎아주겠지. 이렇게 보통은 이제 세 가지 기대를 가지고 오시는 것 같아요. 그런데 제가 오늘 이 영상을 왜 찍었냐, 지인, 그러니까 내 친구가 수술했는데 잘 됐어요. 그럼 거긴 가셔야 돼요. 근데 그게 아니라 건너 건너 아는 사람, 오늘 처음 들었어. 이 사람이 누군지도 몰라. 건너 건너 들었는데 어 그래? 너 아는 사람이라고? 그럼 나 가면 잘해주지 않을까? 이런 식으로는 절대 찾아가지 않으셨으면 합니다. 반대로 저한테도 좀 안 왔으면 좋겠어요, 솔직히 말하면. 왜 그러냐 하면요, 저야말로 누구 소개받아서 왔다고 하면 진짜 잘해드리려고 하거든요. 소개 안 받고 왔다고 대충 하지 않아요. 다 잘해드립니다. 다 잘해드리는데, 아, 누구한테 얘기 들었습니다, 제가 잘해드릴게요, 이런 말이라도 하려고 하죠. 근데 막상 그렇게 찾아오시는 분들은요, 한 발 물러서서 그럼 생각해 볼게요, 이런 경험을 진짜 많이 했거든요. 그래서 이게 제 입장에서도 별로 찾아오는 게 달갑지 않고요. 그리고 반대로 그 사람 입장에서도 왜 그렇게 한 발 물러서는 상황이 되느냐, 왜냐하면 저에 대한 신뢰가 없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이 사람은요, 중간에 걸쳐 있는 그 친구를 믿을 수는 있어도 저는 그냥 오늘 처음 본 그냥 동네 의사예요. 근데 저한테 어떻게 신뢰가 있어요? 없는 게 당연하거든요. 그러니까 수술이라는 엄청나게 거대한 계획을 세우는데 어떻게 신뢰가 형성되지 않은 의사에게 수술을 받을 수가 있겠어요? 그러니까 한 발 물러서는 게 저는 당연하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결국에는요, 나에게 딱 맞는 의사를 찾는 게 훨씬 중요한데요. 그게 뭐 우연히 아는 사람이다, 그건 운명 같은 일이죠. 제가 사실은 개업하기 전부터 유튜브나 블로그 이런 걸 좀 했었기 때문에 그 전부터도 여러 가지 질문해주고 뭐 이런 구독자들이 있었단 말이에요. 근데 한 번은 너무 재미난 댓글을 좀 받은 거예요. 제가 개업하기 한 5개월 전부터 요 바깥쪽에다 현수막을 걸어놨었는데 누가 댓글을 단 거예요. 자기가 이 유튜브를 보고 이분에게 언젠가 꼭 성형수술을 받아야겠다 라고 했는데 자기네 동네에 현수막이 걸린 걸 보고 무릎을 탁 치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뭐 그런 댓글을 남기신 적도 있고, 내가 딱 맞다고 생각하는 의사가 마침 지인이야. 건너 건너 알아. 너무 좋죠. 너무 좋죠. 근데 내가 아는 사람의 아는 사람의 아는 사람, 이거는 저는 아무런 도움이 안 되는 관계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면은 나 가면 할인 좀 해주나? 이런 말 나오면요, 이렇게 얘기해요. 이게 피부과처럼 반복적인 시술을 하는 게 아니잖아요. 사실 성형수술은 평생 한 번, 두 번 하는 수술인데 할인 때문에 아는 사람 찾아가는 거는 전 진짜 진짜 다시 생각해 보셔야 된다고 생각해요. 그나마 이제 사석에서 물어보시더라도 좀 구체적으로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실질적인 수술 계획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분들은 실질적인 고민을 해봤고 이 수술에 어떠한 건지 상담도 다녀봤고 그러면 알거든요. 그래서 이럴 때는 제가 요즘에는 그 자리에서 상담을 해주기보다는, 저도 이제 유튜버로 지낸 지가 이미 한 4년 됩니다. 찾아보면은 그 질문에 대한 영상이 제가 있어요, 보통. 그러면 이제 그 영상 링크를 좀 보내주고 이거 보고 공감되는 부분이 있으면 우리 병원에 좀 상담해도 좋겠다, 이렇게. 뭐 요즘엔 의사분들도 여러 가지 채널로 자기를 PR 하시거든요. 요즘에는 그렇게 그 원장의 성향이나 수술의 방향성 이런 것들을 알 수 있는 방법들이 많다는 거예요. 저 같은 경우도 뭐 유튜브도 하고 블로그도 하고 카페도 운영하고 하니까 그런 것들에 충분히 이해를 하고 오시면 상담도 되게 수월하고요. 기본적인 신뢰가 있기 때문에 저의 말을 믿고 기다려주는 것도 훨씬 좋거든요. 오시기 전부터 내적 친밀감을 갖고 오시기 때문에 저도 되게 반갑고 여러 가지로 좀 장점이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말이 길어졌는데 이 영상의 결론은 아는 사람이라고 무조건 프리 패스, 이건 안 된다는 거예요. 아는 사람이니까 가지 말라가 아니라요. 아는 사람이지만 나하고 잘 맞는 사람인지 그걸 아는 게 중요한 거죠. 하다못해 아는 사람 없다고 해도 내가 당장 진지하게 고민한다고 하면 커뮤니티를 들어가든 네이버 검색을 하든 해가지고 내가 가볼 만한 병원들을 좀 추리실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건너 건너 아는 이 병원도 그 중에 하나로 놓고 비교를 하시는 게 저는 현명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상 닥터로미였습니다. 감사합니다.